네, 오늘은 헤르만 바빙크의 기독교 신앙 안내서라는 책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내용을 좀 다루기 전에 먼저 본문을 다시 한번 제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과 17절인데요. 제가 이제 교리를 함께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 본문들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특히 마지막 17절을 이제 핵심으로 생각하는데요. 성경은 여러 가지 유익이 있지만 띄워주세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다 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진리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흔히 교리는 성경의 논리를 압축한 것이다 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완벽한 요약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 전반적인 성경의 논리와 개념을 충실히 반영을 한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뿐만 아니라 교리 또한 어떤 틀에 박힌 피상적인 지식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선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성경과 교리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선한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을 때 바로 시대의 물음에 대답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오늘 결론에 가서 다시 좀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저희는 이 헤르만 바빙크의 신학을 통해서 우리 개혁주의 장로교의 신학적인 기틀을 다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요 책인데요. 네, 이제 주중에 다른 성도님들께서 어떤 책이 맞냐고 많이 물어보시길래 제가 실물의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입니다. 다른 교역자분들이 또 좋은 책들을 많이 추천을 해주셨었는데 제가 이걸로 하겠다고 우겼습니다. 근데 그냥 우긴 건 아니고 나름대로의 이유와 철학을 가지고 이제 좀 우겼거든요. 바빙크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혹시 이 바빙크라는 사람 들어보셨나요? 어거스틴이나 루터, 칼빈 같은 사람의 이야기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바빙크라는 사람은 아마 잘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칼빈 같은 종교개혁자들의 업적이나 일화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익숙하실 테고 우리의 신학이 칼빈 신학 위에 기초해 있다라는 사실은 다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왜 이 루터나 칼빈 같은 사람의 책이 아니고 이름도 생소한 이 바빙크라는 사람의 책을 가지고 저희가 함께 하느냐? 소위 이제 칼빈주의 혹은 개혁주의라고 불리는 우리 장로교의 신학은 칼빈의 신학 이래로 몇백 년 동안 계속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그리고 발전되는 과정 순간순간의 모든 것들을 집대성한 것이 바로 이 바빙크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먼저 이 부분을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을 좀 거창하게 제가 교리사, 교리의 발전되어 온 과정, 교리의 역사라고 좀 칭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칼빈 이래로 교리가 왜 그리고 어떻게 발전해왔느냐라는 겁니다. 먼저 16세기 종교개혁 시대 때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띄워주세요. 아마 이 종교개혁 시기는 참 익숙하실 겁니다. 마르틴 루터나 칼빈 같은 사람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종교개혁 시대의 부흥을 이끌어낸 사람들입니다. 이 종교개혁자들은 당시에 가톨릭이 성경을 멋대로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교리를 멋대로 제정하는 그런 것들을 보고 반기를 들었고, 이 성경, 오직 성경에 입각한 교리를 집대성하고 만들었습니다. 그 시초는 루터한테 있었고 그 중심에는 칼빈이 있었지요. 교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저것 외에도 수많은 무신론, 무신론의 다른 교리들이 있는데요. 칼빈은 가톨릭의 것들이 아닌 오직 성경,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은혜, 이 세 가지의 슬로건에 입각한 새로운 신학과 교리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초석을 놓은 인물입니다. 다만 혼자서 이 모든 분야를 전부 다 섬세하게 다룰 수는 없었겠지요. 그래서 특히 기독론과 구원론을 제외하고는 칼빈은 나머지 신학들은 큰 틀과 확고한 방향만 제시해 주는 데 그쳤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분명히 종교개혁자들의 역할은 예수님의 사역 다음으로 굉장히 의미 있고 위대한 사역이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종교개혁자들의 약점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지나치게 가톨릭에 비판적이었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보속이니 연옥이니 그런 것 일절 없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를 좀 지나치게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였냐면 가톨릭이 전부 틀린 것은 아니지만 특히 칼빈은 그들이 옳은 얘기를 해도 그것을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고 꼬투리 잡아서 틀렸다고 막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루터는 야고보서 같은 이신칭의와 다른 얘기하는 서신들 혹은 이신칭의의 주제가 잘 드러나지 않는 서신들은 이 지푸라기 서신이다 라고 표현할 만큼 이렇게 좀 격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 말은 루터에게 있어서는 이신칭의라는 교리가 정경보다 더 중요했었다는 소리기도 하지요. 이 사람들의 이런 태도는 그 당시에 개혁주의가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잘 먹혔지만 바로 그 다음 세대 신학자들에게는 발목을 붙잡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칼빈의 그렇게 보수적인 태도는 그들로 하여금 제대로 가톨릭과 논쟁을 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그냥 우격다짐식으로 다투게 하기만 만들었고, 이 루터의 이러한 내용들은 소위 교리주의라고 하는 정경이 우위에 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상 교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의 조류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16세기의 종교개혁 시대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고 이러한 단점이 생겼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17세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7세기는 제가 보강의 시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16세기 당시에는 이 종교개혁과 이 칼빈의 입지가 워낙 강력했기 때문에 가톨릭은 당하는 입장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칼빈의 이런저런 문제점들 그리고 루터의 문제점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가톨릭 쪽에서도. 그래서 가톨릭은 나름대로의 논리와 또 이 공격권을 가지고 자기들을 변호하고 칼빈이 미처 신경 쓰지 못한 부분들을 공격합니다. 칼빈으로 인해서 굳건한 틀은 세워졌으나 세부적인 내용들은 아직 막 명확하게 정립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였습니다. 때문에 이 개혁교회들은 교리를 체계화하고 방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외부적으로 가톨릭과 전쟁이 있었다면 내부적으로도 전쟁이 있던 시기였는데요. 마치 초대교회가 유대교와 기독교를 합치려고 했던 사람들도 있고, 그것처럼 가톨릭과 교회를, 개혁교회를 섞으려는 시도도 있었고 또 다른 이단적인 시도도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게 이 예정론의 문제를 두고 알미니안이라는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알미니우스는 칼빈이 말하는 이 정통적인 예정론을 반대합니다. 간단하게 예정론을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고 그 사람은 구원을 거부할 권리가 없다, 거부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선택받지 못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 처하든 유기된다, 버려지게 된다라는 것이 예정론의 핵심인데요. 이에 반하는 알미니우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으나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할 수 있으며, 칼빈은 절대 거부할 수 없다 말했죠. 거부할 수 있으며 신자들도 영원한 믿음의 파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한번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칼빈은 그가 결코 믿음에서 파선할 수 없다고 말했는데 이 알미니안은 전혀 반대의 소리를 하는 겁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예정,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절대적이라고 믿고, 알미니안주의자들은 구원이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렇게 믿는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감리교 교리의 모태가 되는 신학이죠. 당시에는, 요 당시에 알미니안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단으로 정죄받게 되었는데요. 안팎으로 교회가 이러한 심각한 문제들을 겪을 때 이에 앞장서서 맞서 싸운 사람이 툴레틴이라는 사람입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네, 조금 현대적인 모습으로 바뀌었죠. 예, 특히 이제 이 툴레틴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예정론과 언약신학의 토대를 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툴레틴의 활약으로 인해서 이 칼빈주의는 보다 현대적인 개혁주의답게 정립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은 18세기입니다. 네, 제가 새로운 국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18세기엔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이 툴레틴 이후로 사실 이제 나름대로 개혁주의는 정립되고 잘 진행이 되는 듯 했는데요. 이제는 철학적인 조류가 발생합니다. 뭐냐면 계몽주의, 이성주의가 태동하게 되는 겁니다. 계몽주의란 말 그대로 정신의 기상, 비상을 말하는 것이고요. 막연한 종교로부터 인간의 무지함을, 계몽함을 깨워야 된다. 신에 대해서 이제 갇혀서 인간의 가능성을 저해하는 것들, 모든 시도들은 버리고 사람의 의지로, 사람의 이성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쟁취해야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막연한 종교로부터의 계몽을 꿈꾸고 그 종교의 억압에서부터 탈출하는 방법으로 논리적인 이성, 과학을 근거로 삼게 됩니다. 이 칼빈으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개혁주의 전통은 철저하게 오직 성경의 슬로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성주의는 바로 이 성경의 교리의 이 권위와 진위의 여부를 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이 몇천 년 전에 여러 사본들과 복사본들로 수정 보완되면서 내려왔는데 이거를 편집한 게 과연 믿을 만한 것이냐, 이런 정경비평적인 얘기부터요. 교리는 너희가 너희의 입맛에 맞게 수정한 것이 아니냐라는 문제, 심지어는 너희가 가톨릭과 성경이 다른데 너희의 교리에 맞게 성경을 66권으로 재편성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종류의 질문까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가톨릭에게 완승을 거둬왔던 이 개혁주의 교회가 사실은 이 계몽주의의 앞에서 완패하게 됩니다. 보스틴이라는 사람같이 여러 신학자들이 변호하고 처절하게 이 계몽주의와 이성주의의 조류에 싸웠지만 과학과 경제력을 발전으로 그것을 힘입어서 계몽주의의 비상함을, 그 조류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시기부터 기독교를 포함한 전체적인 종교 전체가 한풀이 크게 꺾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19세기입니다. 19세기는 신칼빈주의의 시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19세기 들어서는 더 힘든 상황이 됩니다. 이성주의의 영향을 받은 이제 신학 내에서도 자유주의의 신학이 교회를 완전히 잠식을 하기 시작했고, 이 성경의 권위를 약화시키고 신앙이 국교에서 점점 개인의 취사 선택의 영역으로 밀려나고 있었습니다. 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인데요. 네, 이 시점에서 그 유명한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카이퍼는 네덜란드의 신학자지만 네덜란드의 총리이기도 했습니다. 정치가로서 그는 국가의 세속화, 공교육의 세속화, 또 교회의 약화 현장을 직접 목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의 소리에 잠식당하지 않고 이 세상의 소리에 맞선 우리의 소리를 다시금 주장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카이퍼는 모든 영역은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유명한 슬로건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 다시 회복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힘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신학이 개인의 구원만 아니라 정치, 교육, 문화, 사회의 전 영역에 영향을 미쳐야 된다, 그리고 정복해야 된다라는 사명을 가지고 신학도 하고 정치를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과거의 신학자들이 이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싸웠다면 카이퍼는 이 수호된 진리, 이 교리의 실제적인 적용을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의 신학이 교회를 수호하는 수동적인 차원의 신학이었다면 카이퍼의 신학은 적극적으로 세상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그런 종류의 신학이었다라는 겁니다. 많은 개혁주의자들이 카이퍼의 사상을 따랐고, 그래서 카이퍼 시대의 신학을 신칼빈주의 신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카이퍼의 유산 아래에서 다시금 칼빈주의 신학, 우리 개혁 전통의 신학은 이 네덜란드를 통해서 부흥하기 시작했고요. 그동안의 모든 칼빈주의의 논의와 발전 사상을 집대성한 인물이 20세기에 나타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헤르만 바빙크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종교개혁 시대 때부터 내려오는 개혁주의 신학의 역사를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모든 내용을 고려하고 정리한 인물이 뭐 바빙크다 뭐 이런 소리를 하려고 이 내용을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 흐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입니다. 화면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가르치고 수호하다라는 이 슬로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교리사를 살펴보시면 교리교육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는 믿는 바를 확고하게 하기 위한 가르침이었고, 다음은 시대적인 도전에 맞서 교회가 복음에 충실하도록 세상에 맞서서 몸부림치는 과정 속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칼빈 이래로 성경 안에서 바르게 주어지는 교리는 항상 이미 완성된 그리고 주어진 진리였지만 그 진리를 시대의 요구에 맞춰서 때로는 교육하기 위해서, 때로는 변호하기 위해서, 때로는 살아내기 위해서 지키고 발전하고 계승해왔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시대들의 요구에 따라서요.
이것은 지금 교리를 다시금 공부하는 저희에게 동일한 의미를 가질 겁니다. 우리가 교리를 공부하는 것, 그리고 교리를 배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는 바를 확실히 하고 시대의 부름에 퇴색되어 가는 이 신앙의 정수를 수호하고 나아가서 우리의 믿는 바를 담대히 선포하고 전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참 그렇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전도사 때부터 쭉 느끼는 것인데요. 구원에 관련된 교리들을 제외하고는 성도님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관심도 많이 안 가지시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 구원론에 있어서도 사실 예수의 이름으로만 들어간다면 만인구원이든 예정론이든 그게 크게 상관없다라는 입장이 사실은 대부분이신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교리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는 그 막연함이 이 문제를 더 심화시키는 것 같았는데요. 교리에 대한 일정한 수준의 지식이 있어도 장로교나 침례교나 예수의 이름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똑같으니 비슷비슷한 내용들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고 부차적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요. 현실적인 문제로 보면 교회를 옮기시게 될 때 장로교나 침례교나 어떤 신앙의 정통을 따라서 교회를 결정하시기보다는 크고 가까운 곳들이 1순위가 되는 모습들을 자주 봐왔습니다. 삼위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만 확실하다면 나머지 교리들은 크게 달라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러한 결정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개인의 구원에 해당하는 교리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교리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우리가 아무거나 취사 선택해도 괜찮은 걸까요? 방금 말씀드린 교회사의 선배들은 그렇지 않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평생을 바쳐가면서 싸워왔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제가 생각하기에 현대교회가 교리교육의 본질을 놓치고 있다라고 평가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구원론 외에도 여러 가지 교리가 있는데 그 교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논리적이고 또 현실적인 이유를 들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시키지 못하는 것, 그래서 구원에 필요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지식 외에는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게 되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 현대개혁주의 교회의 가장 큰 실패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긴 어렵겠지만 적어도 이러한 문제점을 가지고 제가 교리를 대하고 접근하고 여러분께 설명을 하려고 노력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패가 성도들의 삶에 주는 영향력이 치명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의외로 성도들이 교리에 큰 관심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념 자체도 개념 자체겠지만 특별히 그 아는 지식을 어떻게 삶으로 이뤄낼 것인가 하는 문제에서도 더 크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당장 저부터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다른 교리들도 믿음의 규범이니 이정표니 할 수 있겠지만 현실 속에서 구원론에 관련된 교리들을 제외하고 다른 교리들이 우리의 삶에 통제를 주거나 지침을 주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구원론에 해당하는 것들은 제외하고 다른 교리들이 우리의 삶에서 지켜냄에 있어서 어떻게 적용점을 찾기도 힘들고 그게 그거 같기도 하고 딱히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 교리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제가 칼빈이니 카이퍼니 하는 많은 신학자들이 있지만 바빙크라는 신학자를 굳이 선택하게 만든 이유였습니다. 시대의 도전에 맞서서 복음에 충실하기 위해서 때로는 교조적으로, 때로는 논쟁적으로, 때로는 실천적으로 발전해온 것이 지금 바빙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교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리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공부가 아니라 진리를 지키는 무기를 장착하는 일입니다. 이 교리의 본질을 다시금 일깨우고 지금 우리 시대가 주는 신앙적인 문제들에 대한 답변을 주기 위해서 저는 카이퍼와 바빙크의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추상적인 지식을 넘어서 삶과 실천되는 또 연결되는 교리를 함께 탐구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이 교리 수요 예배 시간에 함께 가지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지금 이 논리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말씀드린 교리의 본질에 대해서 삶에서의 구체적인 적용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곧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태신자를 작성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시간들을 가질 텐데요. 주제가 주제인 만큼 이번에는 가정의 불신자분들을 위한 사역이 주가 되어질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으시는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고 교회의 어떤 복음에 예수님에게 흥미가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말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대겠지만 결국은 무신론, 세상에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그것 아니겠습니까? 전도는 믿으세요 라고 말하는 것, 그게 아니고 그 사람 너머에 있는 이 시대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대신 전해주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대가 그렇게 하나님을 거스르고 있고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그 시대에 맞춘 대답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시대의 물음과 시대의 도전에 앞서 하나님의 대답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대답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하는 이유이고 전도를 준비하는 자들의 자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준비가 바로 여러분의 몫인 겁니다. 그렇기에 진리는 학연, 지연, 혈연의 감정에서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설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교육부 새생명 축제를 이 사영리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도 교육을 시키겠다라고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먼저 전하고자 하는 말을 아이들이 충분히 알고 고백했을 때 그것을 확실하게 아이들에게, 자기 친구들에게 중언부언하지 않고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새생명 축제의 기간 동안 여러 사역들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될 텐데요. 남의 간증과 설교와 선포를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함께, 그리고 바빙크와 함께 이 교리의 정수들을 하나하나 배워가시면서 내 가족과 시대를 위한 대답을 준비해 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종합하여 나의 태신자를 위한 선포의 방법을 찾으시며 열매도 맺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함께 찬송가 516장 찬양하시겠습니다.